안녕하세요. 광카소입니다. 오늘은 제가 누굴 그릴지 따라오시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질문은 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세요.
네.
네.
어, 혹시 시장님께서는 어, 얼굴 중에 어디가 가장 자신 있으실까요?
네. 에, 전부 다.
제일 가장 자신 있는 부분을 먼저 그려요.
전부 다.
전부 다요?
음.
아, 전부 다? 먼저.
입술? 코?
코!
음.
아, 코. 코가 자신 있으시구나.
코. 예. 그리고 웃는 모습.
아, 웃는 모습.
사람들이 백만 불짜리라고 해요.
진짜 매력적이세요. 웃는 모습이.
<laughs> 네.
진짜.
네.
어, 혹시 시장님 요즘에 근황은 어떻게 되세요?
음. 근황.
네.
아, 시민과의 대화. 이게 동별로 돌아다니면서 시민들한테 시정 설명하고 시민들한테 질문 막 받고 답변 드리고 그런 일 이렇게 하고 다니고 있어요.
아, 네. 아, 대화가 잘 되세요?
대화, 저는 재밌게 하고 있어요. 음.
오, 아, 그러시구나. 그럼 시장님, 진짜 코가 참 매력적이신 것 같아요.
정말요? 네.
네네. 코가 잘생겼다는 말 많이 들으시죠?
웃는 모습이 뭐, 멋지다 이런 얘기를 가끔 들었어요.
아, 어, 그럼 한번 웃어주실 수 있을까요?
예. <laughs> 네.
아, 눈 옆에 주름이 진짜 매력적이신 것 같아요.
네. 네.
이 권상우 주름이랑.
예.
시장님 혹시 모자는 몇 호 쓰세요?
근데 왜 내 얼굴을 그런데 왜 안, 안 보고 막 그래요?
제 마음속에 있으니까.
네. 나와서. <laughs> 그 몇 호 그런 건 잘 몰라요. 입어보고 써봐야 알아요.
어, 그러면은 시장님께서는 마스크 벗으시면은 혹시 하시고 싶은 게 있으실까요?
음. 마스크 벗으시면요?
네.
어, 여행 가고 싶어요.
어, 제주도?
제일 먼저 제주도 가고 싶어요. 예.
어, 제주도 좋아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예. 어, 제주도가 가면 편안하더라고요, 제주도가. 어, 뭔가 도시를 벗어난 듯한 느낌이 들어요.
어,
자유?
음, 컴플렉스는 없- 없으신 거죠?
컴플렉스는 없는데요. 옛날에 컴플렉스 하나 있었어요. 제가, 어, 키가 나폴레옹만 해요. 그런데,
키는 안, 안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얼굴이 좋으셔가지고, 인상이 좋으셔가지고, 자, 제가 그렸거든요?
<laughs> 네, 네,
제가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
예, 예, 예.
일단 카메라에 먼저, 자, 어떠신가요?
음. 뭐, 근데 이렇게 빨리 그래요.
아유, 빨리 그려야 맛이죠. 어떠세요?
<laughs> 아니, 그냥 자기 혼자 상상 속의 사람을 그렸네. 뭐야, 고양이도 아니고, 어?
똑같잖아요. 눈 주름. <laughs> 눈 주름. 그다음에 검치.
세상에.
어떠세요? 마음에 드시죠?
어, 재밌네. <laughs> 재밌어요?
네. 지금까지 광카소였습니다.
아, <laughs> 재밌어, 재밌어. <laughs>
사랑스러운 광명시민.